이건 너무 과도하고 이거는 뭐랄까 광복되자마자 일본 놈 친일파들이 정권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 어? 광복되자마자 친일파 놈들이 색깔 바꿔서 정권 잡으려고 하는 딱 그때를 보는 것 같아. 역사적으로. 이승만하고 손잡아서 친일파들이 바로 정권 잡으려고 했던 그때를 보는 것 같아 지금. 광복되자마자. 그때는 나라를 뺏겼지만 친일파들한테 나라를 뺏겨 이제 정권을 넘겼지만 지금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내각제 세력에게 이 정권을 넘겨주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피땀 눈물로 지금 2년 반 동안 이 탄핵을 일궈냈는데 내란 종결, 종식, 처벌, 내란 공범 처벌, 김용현이 제대로 처벌도 안 하고 저런 한덕수, 최상목 이런 거 처벌도 안 하고 벌써부터 협치협의 말하는 거. 어? 협치협의 협력 말하고 용서 화해 말하고 통합 말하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한창민이가 지금 사회민주당입니다. 민주당 덕에 의원 됐어요. 준연동제 민주통합 해가지고 의원 된 놈입니다. 준연동제 덕분에. 근데 이놈이 새 공화국을 만드는 정치혁명 10개조를 발표한 바 있다. 그러니까 제7공화국이겠죠. 국회 개헌특위를 중심으로 대선과 동시에 1차 개헌 투표를 실시하고 새로운 정부 출범 후 새 공화국의 비전을 담아 2차 개헌을 편성해 가는 것이야말로 이 뭐 역사적 적기라고 생각한다. 개헌이 좋다 하면서 이제 우원식에 대해서 찬성은 우원식 개헌 담화를 막 환영하는 그런 한창민, 사회민주당 한창민. 아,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말했잖아요. 소수정당 출신들은 다 내각제 바란다고. 다당제, 시민단체 출신, 소수정당 출신들은 다 다당제 내각제 바란다. 왜? 유권자들에게 선택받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유권자들에게 투표로 선택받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다 다당제 비례 바란다고. 내각제 바란다고. 정치에는 참여하고 싶어 하는데 유권자 국민의 선택을 받을 자신은 없고 정치에는 참여하고 싶어 하고 이런 진보 엘리트, 자기가 정치를 해야 된다. 유권자의 선택은 받지 못하는데 나는 정치할 자격이 있어 하는 진보 엘리트주의가 만연한 이런 진보 좌파 시민단체 출신들이 나는 국민의 선택을 안 받아도 정치할 자격이 있어 하는 것들이 시민단체 대표들, 진보 좌파 엘리트주의. 그게 진보 좌파 엘리트주의 머리가 꽉 차 있어요. 나는 정치할 자격이 넘쳐. 국민들 선택 안 받아도, 다수결의 선택을 안 받아도, 민주주의의 기본적 질서인 다수결의 선택을 안 받아도 나는 정치할 자격이 넘쳐. 정치할 수 있어. 그런 제도가 문제지 내가 문제가 아니야. 나는 정치할 자격이 넘치는 그런 엘리트야. 어? 국민들이 문제야. 나를 못 보고 나를 못 알아보는 국민들이 문제야. 이 시스템, 사회 시스템이 문제야. 이것만 개헌하고 나는 비례로 정치하면 돼. 나는 비례로 정치하면 돼. 국민들이 선택 안 하고 비례로 정치할 수 있어. 이게 민주적이야. 이게 민주적이야. 이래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예? 다당제 말하는 것들. 다당제 말하는. 다당제가 민주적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민주적입니까? 국민들 선택을 겁내는 것들이 민주적입니까? 민주적이에요?
민주적이라 할 수 있어요? 자기들 다양한 뭐 시민단체를 존중해라 하지만 국민들 선택을 못 받는 것들이 민주적이라 할 수 있어요? 승자 독식의 시스템이 문제다. 아, 국민들 선택을 받으라고. 국민들한테 기여를 하라고. 기여 안 했으니까 선택 못 받지. 아, 용혜인은 비례로 계속 들어왔죠. 그러니까 약간 좀 이것도 지금 김재연 진보당 입장도 지금 찬성입니다. 개헌 논의 제안을 환영합니다. 국회 각 정당의 개헌 투표를 위한 국민투표법 개정과 국회 헌법 개정특위 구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이 개헌 논의를 환영한대요. 그러니까 진보당, 소수 정당들은, 시민단체 출신들은, 노조 출신들, 제가 어제 라방에서도 말했지만 환영합니다. 개헌, 다당제, 국민 비례로 되는 정치에 입문은 하고 정치는 하고 싶고, 국민 투표, 국민 유권자 선택은 선택 안 받고 정치 입문하고 싶고. 왜? 나는 그럴 자격이 넘치는 사람이야. 국민 투표 안 받고 유권자 투표 안 받아도 나는 정치할 자격이 있는 엘리트야. 국민들이 못 알아볼 뿐이야. 내가 정치를 하면 막상 국민들이 잘한다 잘한다 할 거야. 이런 <laughs> 사실은 속이 시커먼 엘리트주의가 넘치는 것들이 진보좌파 시민단체 출신들 저런 것들이에요. 이 민주적이에요? 민주적이냐고. 사실 자랑한 것도 없는 것들이 또 이 뭐야 이거. 여러분, 사회민주당이나 진보당이 깨끗해 보여요? 청렴해 보여요? 아닙니다. 그것들도 권력지향형 썩은 진보좌파 시민단체 적폐들 출신이에요. 결코 이런 수박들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촛불 집회에 나온다고 해서 결코 이런 수박들하고 권력욕이 다르지 않습니다. 국민들 생각할까요? 아니요. 안 생각합니다. 자기들 권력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개헌 바라는 거 보면. 그래서.